안녕하세요. 움빠라분빠 움빠빠 오랜만에 하죠. 제가 요거쯤에 이거 한 걸 까먹었네요. 자, 오늘은 왜 카메라를 들이댔냐. 자, 제가 이 씨앗 발아 영상을 찍은 지 오 일 됐습니다. 그런데 오 일 만에 어떠한 변화가 일어났을지, 아니 사실은 무슨 변화가 일어났으니까 카메라 켰겠죠? 자, 오늘의 날씨 춥습니다. 밖은 영하 이 도예요. 지금 잘 안 보이지만 그 뭐죠? 싸래기 눈이라고 해야 되나요? 눈이 조금씩 오고 있어요. 올해 두 번째로 내리는 눈.
아, 내 눈!
한번 밖이 얼마나 추운지 보러 가실게요. 뾰병. 자, 오늘은 이번 주에 영하 사 도까지 떨어진다는데, 아우, 얘네들 얼어 죽으면 어떡하지? 괜찮겠죠? 야, 너 근데 색깔 죽인다 아주. 추우니까 얘네들 색깔이 더 고와요. 보이시죠? 추워야 고와지는 제라늄. 예쁘죠? 이번 주에 영하 사 도까지 떨어진다는데, 아유, 고민입니다. 안 죽겠죠? 안 죽길 바라야죠. 춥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씨앗 발아된 거 어떻게 변했는지 한번 다시 가봐요. 추워요. 자, 따라 들어오세요. 추워요. 제 방은 그래도 좀 따뜻해요. 어우, 따뜻해. 자, 이거는 대왕 제라늄. 그 대왕 카스테라 아니에요.
아, 안 돼!
요거는 고추씨. 근데 고추씨에서 약간 곰팡이 같은 게 쓰네. 그리고 요거는 한련화 두 종 세트. 그런데 오늘 아침에 보니까 여기 보시면 싹 보이세요? 싹이 이렇게 텄습니다. 요거도 텄고요. 이렇게 요 씨의 눈 있잖아요. 이 씨의 눈이 이렇게 벌어지더니 이렇게 예쁘게 싹을 틔우고 있습니다. 날씨가 추워서 이 발아하는 데 시간이 꽤 걸리네요.
안녕하세요. 와, 춥네요. 오늘 밤이 고비예요. 오늘 밤이 영하 팔 도까지 내려간다네. 와, 밖에 있는 제라늄 죽는 건 아니겠죠? 최대한 안쪽으로 들여놔서 오늘 밤엔 비닐로 덮어놓으려고요. 자, 그건 그렇고 왜 카메라를 켰냐? 오늘이 이 발아한 지 딱 일주일 됐어요. 칠 일. 칠 일 되는 날. 제가 이틀 전에 보여드린 거는데 많이 나왔습니다. 저번에는 겨우 이게 한련화거든요. 근데 싹이 완전하게 텄죠. 꽤 많이 나왔습니다. 이게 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 꿈틀꿈틀해요. 근데 제라늄 같은 이게 지금 대왕 제라늄인데 대왕 제라늄은 발아가 하나도 안 된 거예요. 너무 속상했거든요. 근데 보시면 대왕 제라늄도 싹이 막 트기 시작했습니다. 와, 귀엽죠? 대왕 제라늄도 잘 나오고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의 날씨. 바람이 좀 부네요. 해는 쬐는데 좀 춥습니다. 영하 오 도? 자, 제가 이틀 전에 발아한 거 보여드렸잖아요. 자, 왜 이렇게 발아가 느리지? 발아가 느리지? 저는 여기에서 햇볕 보라고 창가에 넣었습니다. 그런데 얘네는 햇볕을 좋아하는 게 아니었어요. 하도 안 나오길래 여기 히터거든요. 히터 위에다가 올려놨더니 이렇게 수증기가 생기는 거예요. 야, 이거 어떡하냐? 뭐 쪄 죽는 거 아니야? 그래서 밑에 이렇게 수건을 깔아놨어요. 그런데 지난 이틀 전하고 오늘하고 비교하시면 완전 놀랄 노자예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와후. 자, 이틀 만에 이렇게 컸어요. 지금 제라늄도 막, 와, 무섭죠?
그래서 시골에서 어렸을 때 이거 부모님이 하는 거 보고 제가 처음 해봤는데, 당연히 발아를 할 때는 뭐 수건에 꽁꽁 싸매가지고 그 따뜻한 데 놓으셨어요. 그런데 저는 씨앗 발아를 모르고 햇볕에다 놓고 한 거예요. 자, 여러분, 여기서 중요한 거, 햇볕보다는 온도가 중요합니다. 자, 여러분도 발아하실 때 따뜻한 곳에서 이렇게 놔두시면은 저처럼 실수 안 하실 거예요. 자, 오늘 이렇게 발아가 돼가지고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. 얘는 한련화, 얘는 대마왕, <laughs> 아니, 자이언트 제라늄. 고추도 제가 막 곰팡이 쓰는 거 놓잖아요. 그래서 아, 어떡하지 어떡하지 했는데 보이시죠? 와, 고추도 지금 현재 두 개 나왔어요. 보세요. 이거 정말 애기 다루시 다, 다뤄야 되는데 썩은 것 같은데도 씨앗이 나왔습니다. 정말 너무 신나요. 자, 그래서 오늘은 씨앗 발아한 지 구 일 동안의 기록을 여러분께 알려드렸습니다. 여기서 중요한 점은 햇볕보단 따뜻한 곳에 놓자. 자, 다음 시간에는 지피 펠렛을 이용하여 가식하는 방법을 한번 같이 이야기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.
여러분도 행복하세요.